그래서 전 번연이 yeah. 하도 은혜스러워서 로마서 읽다가 해석이 돼서 까작까작 하다가 passage, 결국은 잡혀가지고 감방을 갔다고 감방 so 뭘 갔어요? 감방을 so 가니까 거기서 다시 또 로마서를 또 까작까작 해석을 쓰면 또 형이 세지니까 이것을 노래로 책으로 이게 바로 철로 역정이에요. 철로 역정. 아, so 이 철로, song, 이 철로, 철로 역정을 progress. 가지고 바로 book, 한국의 무디라는 별명을 가진 이성복 목사님이 설교를 해서 1 0 0번해도 철로 역정을 가지. 나는 김충기 목사님 통해서 바로 이 장망성을 떠 뜨는 이 노래를 배웠어. So 이, 이, 김충기 목사님. 그래서 이 철로 역정 이것이 어, 제2의 성경이라고 하는 것이 이 세계에서 제2의 성경, so 제2의 성경이라는 것이 Bible. 뭐냐? 저존 칼빈이 쓴 기독교 강요 이걸 제2의 성경이라 그래. The of 제2의 성경 아, 여기 오니까 봐요, 이거도 다알해주지 전적 부패, 전적 타락, 무조건 선택, 불가능적인 은혜, 성도의 견인 이 다섯 개. 오피라 그래 오피 참나 무식한 사람들 놓고 내가 이좀 고급스러운 설교를 하려니까 참나 아 윤석열 대통령님은요 칼빈주의에 대해서 잘 안다고 김성은 목사님한테 가서 그랬어 well 윤석열 대통령님이 지금 제일 큰 은혜 받을 거요 칼빈의 오피 칼빈주의에 대해서 right 다 아신다고 그랬어요 그러니까 이게 제2의 성경이 뭐냐, 존 칼빈이슨 기독교 강요, 어? 기독 강요, 전적 부패, 전적 타락, 불강력 이론의 성도의 견인, 뭐뭐 뭐 하여튼 다섯 가지. 이게, 이게 제2의 성경이라 그래요. 그 다음에 제2의 성경을 David, 뭐라고 David, 뭐라 그러냐? 존버 h 이쓴 철로약장을 저희의 성경을 라2의성 이게 로마의의 요약이란 말의 성경을 제의 요약 하도 어려우니까 은혜 받을지도 모르고 난리야 참. 내 강제로 은혜 받게 줄게. 두손 들고 아멘. 아니 뭔 말인지 몰라도 그냥 두손 들고 아멘 해보자. 두손 들고 아멘. 제2의 성령이 뭐라 그랬어? So 뭐라고? 전 칼빈의 기독교 강요. 두 번째 뭐라고 랬다고 천로역정 존버니의 천로역정. 제세 번째 책이 뭐냐? The 아? 성 어거스틴의 참회록이야 참회록. 이걸 제2의 성경이라고 하는데. 아 이걸 사람마다 하나씩 다 설명하려면 또한 사람당 다섯 시간씩 걸린대. 하여튼 대충 이렇게 읊어놓고 그건데 내가 나중에 존버이가 뭔지. 그다음에 또칼빈존 어, 갈빈, 칼빈이가 뭔지, now, 그다음에 또성어스이냐 어, 뭔지, 내가 나중에 또 설명해 줄 테니까 기대하고 기다리란 말 기대하고, 다음에 so 아, 이것을 제2의 성경이라 그래요. 제2의 성경, the Bible. 제2의 뭐라고요? The Bible. 그러니까 여러분들 제2의 성경, 제2의 성경, 책인이 성경, 제2의 성경, 제의 참외로 한번 Aldi's 읽어보는 것도 좋은 거야 그 다음에 존 칼빈의 기독교 강요도 바 편지실로 되어 있어 편지실로. 편지실 되어 있는데 그것도 읽어보는 것도 그것도 해롭지 않은 거야. 그 다음에 천로 역정은 100%다 한번 읽어보세요. 천로 다 한번 읽어보세요. 로 역정은 100%다 한 읽어보세요. 로다읽어보세한읽어보다 한번 읽어보세다읽 만약에 책을 읽지 아니하면, books, 저 유튜브로 들어가서 must... 존 버네의 철로 역정을 읽어주는 유튜버가 있어. 그거라도 YouTube. 좀 들으란 말이야. 알았지? 내 이런 방법론까지 다 알려준대 말이야. 알서 몰라서. 할렐루야. 아멘. 이걸 제2의 성경이라고.